안녕하세요. 지호입니다. 오늘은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바로 중국으로 가보실까요? 먼저 나라의 이름은 중화인민공화국입니다. 면적은 약 구백육십만 제곱킬로미터이고요. 한반도의 약 사십사 배 정도 됩니다. 인구는 십사억 이천만 명 정도 되고요. 이천이십삼 년 기준입니다. 수도는 베이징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고고! 중국은 비행기를 타고 두 시간이면 바로 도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그, 그 중에 베이징이죠. 그곳에서 한 시간쯤 택시를 타고 가거나 교통수단을 타고 가면 한 시간 만에 왕푸징이라는 곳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왕, 그 중에서 왕푸징은 베이징에서, 베이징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구-, 가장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. 왕푸징은 명나라, 청나라 때 왕족들이 이 근처에서 많이 모여 살았는데 이때 이곳에 있던 우물의 이름입니다. 실제로 왕푸징에 가면, 실제로 왕푸징에 가면 옛 우물 자리를 표시해둔 기념물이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베이징의 중심 톈안먼 광장입니다. 톈안먼 광장은 중국의 주요 역사적 사건이 일어났던 광장입니다. 거기에는 빨간 문에 걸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. 거기에는 어떤 사진, 어떤 그림이 걸려 있을까요? 바로 그 사람은 마오쩌둥이라는 사람입니다. 마오쩌둥은 오늘날의 중국을 만든 사람이죠. 마오쩌둥은 많은 중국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습니다. 그래서 어디든지 어디서든지 잘 보일 수 있게 큰 사진을 붙여놨습니다. 마오쩌둥은 중국 공산당을 만들고 이끈 사람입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오늘날의 중국을 세웠습니다. 자금성은 아주 넓어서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. 여러 개의 문을 지나면 웅장한 건물이 보입니다. 지붕은 황금빛으로 반짝거리고 계단에는 용이 금방 꿈틀거릴 것 같이 새겨져 있습니다. 동서로는 칠백오십삼 미터, 남북으로는 구백육십일 미터 정도가 됩니다. 우리나라 경복궁보다 일 점 오 배 정도가 더 넓다고 합니다. 전체 건물의 수는 약 구백팔십 채, 방의 개수는 약 팔천칠백칠 개 정도 됩니다.
그래서 하나의 도시처럼 아주 넓습니다. 자금성은 중국 황제가 살던 곳입니다. 자금성은 무척이나 넓어서 다 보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합니다. 자금성으로 자금성에서 가장 큰 건물로 들어가면 번쩍번쩍한 금으로 된 큰 의자가 있습니다. 그 의자는 황제가 앉았던 의자입니다.